사랑하는 9교구 성도 여러분, 2020년 한 해의 마지막 날입니다. 잠언 22장 4절을 보니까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새해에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기름이 마르지 않는 채우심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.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하나님을 통한 강건함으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. 또한 백성들을 통해 칭송과 존경을 받았던 다윗처럼 사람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는 축복된 한 해 되시길 기도합니다. 여호와를 경외함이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